얼마나 들어오려나?
어, 제가 두세 사람 인사하는 거예요. 한 일 분 있다 인사드릴까요?
그래.
내가 인사할게. 내가 리더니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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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점심은 드셨나요?
바빠요?
침대에 누워 계시다는데요.
방금 일어났어요.
방학해서 안 바쁨.
방학을 했구나.
음, 맞아.
방학 기간이야 지금?
음.
어.
방학했어. 어, 뭐야, 은우 형이다.
<laughs> 안경 벗으라는데?
뭐야?
아 오케이, 바로 벗어주지.
훨씬 낫다는데? 이건 어때, 이건?
뭐하냐 지은호? 이건 어때요?
파리 같대요, 파리. <laughs> 파리. 파리 같대요, 파리. 벗으래요.
모자 좀 벗어달라는데. 안, 안 돼?
제 머리요?
<laughs> 머리 안 감았어?
안 감았어요.
은섭이 머리 안 감았어.
아, 감았어요. 모자 쓰고 있어서 그래요. 연습하다서 그래요. 감았어요.
은섭이 머리 안 감았는데?
머리가 많이 길어져가지고 이러고 있습니다.
오케이.
인상 표정 씌우지 마. 나 감았어. 나 무려 트리트먼트도 했다고.
아... 어?
아, 진짜야.
으.
아, 진짜요. 아니, 어이가 없네. 그 뭐야, 지금 어제 막 공개됐잖아요, 하나가.
아, 그거.
음.
오늘은 누가 공개할까요?
누구게?
제가 공개할까요? 은섭이가 공개할까요?
스포 해달래요. 아, 오케이. 어쩌다 저희들이 찍게 됐네요.
원래는 은섭이가 어제 저녁부터 위버스 라이브 할 사람, 라이브 할 사람, 라이브 할 사람 해가지고 할까 하다가 제가 나 혼자 할래 하고 원래 <laughs>
맞아요. 원래 원래 그랬어요.
나 혼자 할래 하고 했는데 갑자기 은섭이가 아니 왜 나 빼고 해요? 이렇게.
해서 둘이 하게 됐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공통점이 별로 없는데 우리?
일단 얼굴이 좀 닮긴 했고요.
막내지? 아니 내가 막내지긴 해.
형이 막내인가?
나 막내지?
거울을 볼 필요가 있다고요? 거울? <laughs> 아, 아. 미안. 눈물 줄 알았는데요?
어, 눈물, 눈물이 많네, 맞네.
저는 일단 눈물이 없고요. 저는 일단 눈물이 없고요.
많이 보네? 지금 이 시간에?
무시죠? 무시.
아, 나갈 거라뇨, 서운하게. 서운해요.
상 진짜 서운해하는 것 같은데요?
나가지 마요.
아! 제가 그것도 연습해왔거든요?
혹시 one two 그거요?
응응응. 그거 알죠, 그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칠, 팔 이거.
그 요즘 유행인데 맨날 해요.
뭔지 알죠, 뭔지 알죠, 뭔지 알죠, 뭔지 알죠.
그걸 연습했냐고요? 계속 연습하던데요? <laughs> 하루 종일 하고 있어요.
이런 형이 버거운 은섭이다.
보여줘요 형 한번.
오케이. 너가 박자를 해봐.
어, 셋, 셋, 넷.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칠, 오, 오, 육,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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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팔, 팔.
상당히 빠른데? <laughs> 틀렸는데? 틀렸는데?
아! 다시 다시 다시.
실패! 실패! 실패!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칠, 팔, 육, 칠, 팔, 육, 칠, 팔, 육, 팔, 육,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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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육. 한다고요, 저. 저 잘해요.
좀 하네요?
잘해요.
노성철 박치 인증.
저 잘한다고요, 저. 칠, 팔, 칠, 팔.
저 해보라고요. 저 이거 했을 때 한 번에 했어요. 왜요?
학교 티비로 친구들이랑 보고 있다는데 지금.
아니 그거 그러지 마시고요.
이거.
아니 그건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업데이트 하세요.
러브레터 할 사람 학교 친구면은 삼 학년 있나요? <laughs>
학교 친구면 고등학교요, 중학교요, 대학교요?
아 그러네.
초등학교인가? 회사 사람들한테 인사해주세요. 회사 사람들!
일 안 하고 이거 봐요. <laughs> 아 봐도 돼요?
회사 사람들!
초...
에어팟 끼고 있대.
완전 엠지.
엄마랑.
어머니랑 본다고요?
안녕하세요, 어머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모님.
저는 응원하겠습니다. 근데 삼 집 얘기를 좀 해봐?
저 뭐 할까? 저는 만족해요.
아, 난 형이 곡 제목 말하려는 줄 알았어. 저는 이게 좋아요 이러면서.
무슨 걱정하고 나 이거 지금 바로 강제 종료야 이거 지금.
아 그래서 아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형이 말하려는 줄 알았어 갑자기. 그러니까 말하려는 줄 알았어 갑자기. 그래서
제가 여기서 뭐 한마디도 말 잘못하잖아요?
그래서 저 아!
진짜 바로 강제 종료.
있죠.
조심 조심하겠습니다.
그렇지. 곧 나오니까.
오늘 컴백할까요 그냥?
오늘 지금 지금
그냥 여섯 시? 여섯 시 컴백해 그냥? 그 사진 찍으러 간다는데 포즈 추천 해줄까요?
아 제가 또 하나 있죠. 둘이서 찍어요, 혼자 찍으신대요?
할게요.
오케이 갈게요.
하나, 둘, 셋. 아 빨리!
아니지 아니지. 아니 손가락이 좋아요.
아 빨리!
아니 뭐해?
아 빨리!
아니 손가락으로 한다니까요?
아 시간 지금 시간 나 시간 나.
아니 빨리.
저희 프레임 봐보라고요?
아, 맞네. 우리 프레임 공개됐잖아.
응.
지금 우리랑 찍을 수 있는 건가? 그 우리 프레임이랑?
응. 음. 응.
잠깐만. 야, 이거 확인해. 너가 그냥 확인해.
어떻게 확인해?
컬러링이 왜 이래?
<laughs> 아니 이 사람 왜 안 받아? 형!
나?
저희 드림 콘서트 포토 좀 찍을 수 있어요?
찍을 수 있을걸? 어, 찍을 수 있을걸?
찍을 수 있어요?
어, 그 여덟 명 한 프레임 있는 거?
제가 믿을 만한 사람한테 전화했다 그랬어요. 그죠?
인사해요, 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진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뭐예요?
나 노래.
<laughs> 와, 와, 인성, 와. 박진수 씨 이걸 보고 계신다면 제가 끈 척 안 했습니다.
그 찍을 수 있대요. 드림 콘서트 드림 콘서트 나왔으니까 많이 많이 찍어주세요.
<laughs> 이게 뭐예요?
야, 내 남자친구가 되어줘.
괜춘?
그럴까요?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왜 들으럼?
형 헤어지자는데요.
사귀자고! 사귀자고 왜 헤어지재?
벌써 차였어.
왜 싫어해 사귀자고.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저녁 드시고요. 또 뭐였지? 일 열심히 하시고요.
아프지 말고.
우산 챙기시고요.
너 지금 기후 변화가 상당히 오늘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어, 어제 깜짝 놀랐어요. 비가 무슨 뭐 이렇게.
진짜 조심해야 돼요, 알겠죠? 늦게 다니지 말고.
우산 없으시면 이렇게 피하시고요.
어? 이거 보여드려도 되나? 어때요? 지금 귀엽지 않아요? 지금 힘들게 하거든요. 귀엽죠 지금?
네! 그러면은
자, 그러면 다들 안녕.
네, 그럼 지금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루네이트였습니다.
안녕.
안녕.